이인제 전 새누리당 최고위원 초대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예, 안녕하세요.
요즘 저희가 그 여러 정계 지도자 중에서 제일 모시기가 힘든 분들이 친박계 중진입니다. 다들 안 나오려고 하셨어요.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.
뭐 저는 친박이 아니니까요.
아, 친박이 아니신 것으로 아, 저희는 그렇게 분류하고 있었는데 잘못된 겁니까?
예. 저는 뭐 친박 비박 이 다 의미 없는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. 예.
예, 범친박계도 아니신 겁니까?
저는 뭐 대통령 당선을 도와준 사람이고 또 대통령이 성공해야 국가도 발전하고 국민도 더 행복해질 수 있다고 생각한 그런 사람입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비상대책위원장이 이번에 거론되셨었지 않습니까? 비상대책위원장 맡아서 당 개혁을 내가 주도했어야 되는데 그런 생각 안 하셨습니까?
저는 뭐 이 우리 당의 개혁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제가 비전이나 또 구체적인 방안도 갖고 있지만 지금 비상시국인데 에, 당내보다는 당 외에서 개혁적인 분이 오셔서 어, 당의 혁신을 이끌어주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 가지고 있었습니다.
예. 네. 인명진 비대위원장 선임은 잘 됐다고 생각하셨습니까?
예, 그분은 뭐 우선 아주 혁신적인 생각을 갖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에, 우리 정통 보수 정당의 새누리당, 이 위기에 처한 새누리당을 구원하는데 어느 정도 적임자라고 생각합니다.
네. 네. 그럼 그 말씀이 나온 김에 좀 더 여쭤보자면요.
예.
인명진 위원장의 노선에 대해서 예컨대 사드 배치를 반대했었던 것이라든가 새누리당의 정체성에 맞느냐라는 문제 제기들이 있는 것으로 들었거든요.
네. 예, 저도 뭐 그 금년 최근에 그런 말씀을 밖에서 하셨다는 이야기를 이제 이번에 알고 조금 걱정하는 면도 있습니다. 또 밖에서 많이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.
네. 음.
그러나 이제 재야 시민단체 대표로서 하셨던 말씀하고 또 그분이 이 우리 정통 보수정당인 새누리당의 혁신을 감당하는 그런 자리에 오겠다고 결심할 때에는 어, 뭐 좀 또 다른 생각을 하고 계시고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.
네, 네. 예.
예.
네. 그 지금은 통일이 아니라 경제협력을 말할 때다, 개성공단 같은 게 여러 개 있어야 될 때다. 물론 작년 인터뷰였습니다마는 북미 수교를 우리가 앞장서서 주선해야 된다.
예.
이런 생각도 다 바뀌었을 것이다라고 보시는 겁니까?
예, 지금 이제 박근혜 대통령께서 개성공단 폐쇄하고 어, 지금 이렇게 이제 좀 비상한 조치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?
예.
그거는 어, 이제 북한 김정은 정권이 이제 핵 마지막 핵 도발을 어, 강행하고 있기 때문에 에, 이런 그 비상 어, 시국에 대한 대처 방안입니다. 그래서 이건 비상한 지금 대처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.
예.
어, 이 상황은 그리 오래 가지 않을 겁니다. 아마 일, 이 년 안에 에, 어떤 새로운 한반도의 새로운 질서가 만들어질 겁니다. 예.
그렇기 때문에 뭐 그분이 그런 말씀을 할 때는 좀 편안한 입장에서 또 재야 이제 지도자로서 이렇게 하셨던 말씀이니까 음.
네.
지금 이 정치라는 게 현실 위에서만 존재하는 거 아닙니까?
네, 네.
예, 그래서 어, 이제 비대위원장으로서는 어, 우리 당의 중심적인 가치, 예, 또 안보에 있어서 특별히 이제 이런 그, 어, 놓칠 수 없는, 어, 안보관 이런 입장에서 일을 잘 해주실 걸로 생각합니다. 예.
알겠습니다. 그 어제 어, 어느 인터뷰에서 그 인명진 위원장께서 친박의 핵심이라고 하는 서청원, 최경환, 이정현 이 세 분에 대해서는 정계 은퇴를 요구해야 하지 않느냐라고 물어보니까 국민들이 요구한다면 어떻게 안 할 수가 있겠느냐라고 말씀하셨다는데 이 입장이 당의 입장입니까 지금?
예. 뭐 그렇지 않습니다. 예, 이 뭐 우리 당뿐만 아니라 야당도 그렇고 다 마찬가지입니다. 인위적으로 이 인적 청산을 한다는 건 뭐 어느 누구도 있을 수가 없습니다. 이 민주주의 나라에서요.
예.
그러나 국민이 원한다면은 국민은 언제나 뭐 선거를 통해서 어느 정치인을 밀어낼 수도 있고 또 등장시킬 수도 있고 있지 하지 않습니까?
네, 네.
뭐, 예, 인 목사께서도 뭐 전제가 국민의 요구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건 국민의 힘에 의해서 어, 뭐 여러 가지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 이런 전제를 깔고 어, 하신 그런 정도 말씀이지 뭐 인위적으로 누구를 뭐 내쫓고 뭐 이렇게 하는 것은 그건 뭐 민주정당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고요.
예.
또 불가능합니다, 현실적으로. 예.
네.
예. 누가 강제로 은퇴시킬 수 있습니까? 예.
네. 출당이라든가 그런 조치는 당에서 할 수 있는.
뭐 출당도 사실상 불가능하죠. 국회의원 한 사람을 출당시키려면은 의원총회에서 의결을 거쳐야 됩니다.
예, 예.
그게 가능한 일이겠습니까?
네.
예.
가능하지도 않고 이 의원님은 바람직하지도 않다고 보시는 거군요.
그럼 뭐 현대 민주정치에서, 민주정당 정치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죠.
네.
그런 일을 저는 본 일이 없습니다. 예.
예. 근데 인적 청산이 당 개혁의 본질이다라고 말씀하셨더라고요. 인 위원장께서는.
지금 이제 당을 떠나신 분들이 자꾸 인적 청산 이야기를 하시는데, 예, 아니 그러니까 그 말씀을 하시고 그러니까 아마 아, 그냥 아, 이제 추상적으로 하신 말씀인 걸로 생각하고요.
아니, 인 위원장도 그 말씀하셨습니다. 네. 예.
아, 그거는 뭐, 예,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고 또 국민이 선거에 의해서 자연히 에, 세대 교체도 되고 또 도태도 되고 이렇게 되는 것이니까 에, 인위적으로 하는 것은 그건 뭐 맞지 않는 이야기죠.
네. 예. 아마 국민들 중에서는 어쨌건 이 최순실 사태가 나라를 이렇게 뒤흔들었는데 여당에서 누군가는 책임진 사람이 있어야 되는 것 아니냐. 그것이 뭐 직접적으로 거기에 연관돼 있지 않더라도 도의적으로라도 그런 의미에서 이, 이 세 분 이렇게 지목되는 그런 면이 있는 것 같거든요.
책임은 이미 지도부가 다 지지 않았습니까?
사퇴하는 거죠.
원내대표도 이제 뭐 임기가 일 년인데 몇 개월 하고 그만뒀고요.
예.
또 치열한 그 전당대회에서 선거를 통해서 구성된 당 대표나 지도부도 뭐 사 개월 만에 그만두지 않았습니까?
예, 예.
그게 정치적 책임이죠. 예.
네.
그 정우택 원내대표께서 인명진 위원장이 전권을 갖고 계시고 개혁을 대대적으로 할 것이니까 우리는 다 죽었다고 생각해야 된다라고 의원총회에서 말씀하셨다는데 죽었다 생각하고 계십니까?
<laughs> 아, 이거 당헌 당규에 의해서 하는 거니까요.
네.
또 이 민주주의 원칙에 의해서 하는 거니까요. 그런 말씀은 뭐 그렇게 에, 적절하지는 않, 않다고 <laughs> 느껴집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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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그러니까 모든 절차를 개혁을 하든 어쨌건 당헌 당규에 따라서 해야 된다.
예, 그렇습니다. 예, 예.
예, 알겠습니다.
예.
오늘 개혁보수신당 스물아홉 명 오늘 탈당인데 어떻게 보셨습니까?
예. 예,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. 어, 이거는 뭐 국민에게 책임을 지는 모습은 우선 아닙니다. 그래서 떠난 분들도 그렇고 남아있는 저희들도 그렇고 이 분열에 대해서 국민에게 한없이 송구스럽고요.
예, 예,
어, 분열의 명분으로 내세운 게 한 두 가지 되는 것 같아요. 우선 친박 패권에 반대한다. 또 하나는 새로운 보수 가치를 추구한다. 이 두 가지인데요. 우선 뭐 새로운 보수 가치는 에, 저는 당내에서 투쟁을 통해서 얼마든지 보수주의의 그 성장 발전을 이끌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.
네, 예, 예,
뭐 다른 나라도 그렇지 않습니까? 어, 뭐 영국의 보수당이라든지 또 미국의 공화당이라든지 그 당내에서 많은 어, 변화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?
예, 예,
어, 그래서 그건 탈당의 명분이 될 수 없고요.
음,
친박 패권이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건 상식적으로 이해가 갈 수 없어요. 왜냐하면은 지금 어, 이정현 대표를 중심으로 한 최고 지도부가 등장한 지 사 개월도 안 됩니다.
예,
그 전에 이 년 동안 바로 그분들이 당 대표도 하고 원내대표도 하지 않았습니까?
예, 예,
그분들이 주류였어요. 친박 패권이라는 게 당에 특별히 있을 게 없습니다.
예,
에, 그래서 어, 그거는 뭐 앞으로 얼마든지 이 문제 비대위 체제 후에 바로 전당대회도 하게 될 테고 뭐 자기들이 또 얼마든지 주류가 될 기회가 있지 않습니까?
네, 네, 예,
그래서 탈당의 명분은 없는 것이고 에, 정말 안타깝습니다. 이 구-, 국민들한테 모두 다 머리를 숙이고 책임을 지고 함께 또 손을 잡고 당을 혁신해서 국민의 신임을 다시 회복해야 되는데 에, 안타까운 이런 모습을 보여서 안타깝게 생각합니다.
네, 네. 예. 김무성 전 대표나 유승민 전 원내대표의 입장에서는 아마 그렇게 생각할 것 같은데 본인들이 대표, 원내대표긴 했지만은 친박계에서 힘으로 누르니까 제대로 못하고 그래서 결국 사퇴하고 공천도 제대로 못했고 그런 생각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
예, 그거는 뭐 핑계죠. 그 뭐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. 그분들이 다 선거를 통해서 당당하게 대표도 되고 원내대표도 되지 않았습니까?
네, 네.
아, 뭐 친박 패권이 있었다면 그게 그렇게 가능하겠습니까?
음, 예.
예.
그래서 이제 보수의 정통성을 놓고 이제 새누리당과 개혁보수신당이 경쟁을 하게 될 텐데요.
예.
일단 오늘 탈당 규모가 생각보다는 조금 줄었고 그래서 중립적인 성향의 의원들이 어느 쪽이 본류인지 고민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 경쟁이 어떻게 <laughs> 귀결될 것이라고 예상하십니까?
예. 이 대한민국을 건국하고 또 산업화를 이끌고 또 민주주의를 추구하는 그 중심 세력으로 이제 보수 세력입니다. 그 보수 세력을 대변하는 것이 이제 새누리당이고, 새누리당은 뭐 갑자기 생긴 게 아니라 그런 그 보수 정당의 역사적인 맥을 이어온 그런 정통성을 갖고 있는 당입니다.
네. 예.
이 역사적인 정통성이라고 하는 것은 쉽게 허물 수도 없고 또 쉽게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. 그분들은 뭐 의욕을 갖고 나가서 이제 새로 시작을 하겠지만은, 저는 뭐 이 우리 국민들의 요구에 의해서 보수주의가 다시 뭉쳐야 된다.
네.
그리고 말하자면 좌파주의의 정권을 맡길 수 없다.
네.
이런 요구에 의해서 더 큰 틀로 이제 통합이 될 날도 멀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
예.
예.
대선 전에는 다시 합칠 것이다 라고 보시는군요.
예, 저는 뭐 희망사항이기도 하고 또 그럴 가능성이 농후하다고 생각하는데, 음.
네.
대선 막바지에 국민적인 요구에 의해서 음.
예.
다시 통합의 기회가 올 것으로 생각합니다.
네.
예.
결국은 그러면 그 대선 후보가 누구냐가 굉장히 중요한 변수가 될 텐데요.
예.
지금 여권 전체, 보수 전체에서 제일 그 바람직한 후보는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?
이제 국민의 마음 속에서 이제 만들어지게 돼 있습니다. 에, 지금 이제 국민들이 우선 뭐 이번 그 탄핵 에, 정국에서 엄청나게 특히 우리 보수 우파 세력들이 에, 분노하고 허탈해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어, 여기서 이제 에, 다시 누가 대통령 후보가 돼야만 좌파, 진보 좌파에게 정권을 내주지 않을 수 있겠는가?
음.
이제 경쟁이 시작될 겁니다. 우리 당에서도 이제 조만간 대선 레이스가 시작이 될 거고요.
네, 네.
어, 또 뭐 나가서 새로 신당 만드는 그 당에서도 마찬가지고요.
예.
여기서 이제 우리 보수 우파를 지지하는 국민들 마음속에서 저는 불꽃이 이제 한 사람한테 모아지리라고 생각하고요. 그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.
네.
뭐 길어도 한두 달 안에 에, 그런 그 후보가 등장하게 될 겁니다. 예.
한두 달 안에요.
그렇습니다.
네.
예.
그 불꽃이 튀게 될 그 한 사람 누구 염두에 두고 계신 반기문 총장 말씀하시는 겁니까?
예.
아니면 누구 생각하시는 사람이 있습니까?
뭐 그건 알 수가 없습니다. 지금 뭐 그거는 알 수가 없죠. 미국의 트럼프가 미국 보수 지지하는 시민들 가운데서 그렇게 우뚝 서리라고 누가 예상을 전혀 못하지 않았습니까?
네, 네.
그래서 저는 국민들 마음속에서 반드시 이제 한 사람이 예, 이제 후보가 이제 세워질 거고요. 후보가 되는 순간에 아마 지금 뭐 야당 후보들을 거의 필적하거나 능가하는 그런 지지를, 어, 지지율을 보일 것입니다.
네.
예.
예. 반기문 총장께서 그 뉴 디제이피를 신 디제이피 연합을 제안했었다라고 박지원 원내대표가 주장했는데요.
예.
그 디제이피 그 선거 때 그때 대선 출마하셨었지 않습니까? 이 뉴 디제이피 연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셨습니까?
예. 저는 뭐 반기문 총장 제가 잘 모르겠지만 본인이 그런 이야기를 했을 것 같지는 않고요.
예.
뭐 그 측근이라고 하는 사람이 뭐 아이디어 차원에서 그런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.
어, 뉴 디제이피 연합이라는 건 지금 어, 이미 이 시대엔 맞지 않는 낡은 이야기고요. 저는 뭐 별로 그 논평할 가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예.
예. 그 충청권이 어쨌건 거기에 매개가 되는 거거든요. 지금 대선의 중요한 그 저, 변수고요. 어, 충청권에서는 또 상징성 있는 분이신데 이 의원님께서요.
저는 뭐 이, 이번에 이제 반기문 총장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갖고 있고 또 본인도 뭐 어느 정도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.
네.
어, 저는 뭐 그분은 뭐 정치를 처음 이제 하, 이제 한다면 처음 정치 하시는 분 아닙니까?
그렇죠.
또 어, 연세도 있고 하기 때문에 길게 정치를 하려고 시작하는 분은 아닌 것 같고요. 좀 여러 가지 위기에 처해 있으니까 자기가 이 위기를 구하는 구원투수가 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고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.
예. 음.
그래서 그분이 선택할 수 있다면 현실적으로 우리 새누리당에 와서 새누리당을 재건하는 데 기여하고 여기서 또 기회가 닿으면 후보가 되고 어, 이런 길은 있을 수 있지만 제삼지대 어디 가가지고 어, 그분이 뭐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 여지는 거의 보이지 않는다고 <laughs> 생각하는데요.
네. 예. 네. 예. 네. 네.
예, 그럼 뭐 그분이 어떤 결심을 하느냐는 이제 그분에게 달려 있는 것이죠.
예.
예,
알겠습니다. 요즘 세 가지만 좀 짧게 여쭤보겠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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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시죠. 예.
우선 그 최근 탄핵 심판을 비롯해서 이 의원님께서 느끼는 민심은 어떤지 좀 궁금합니다.
예, 지금 이제 이 경기 침체가 장기화되다 보니까요, 민생이 아주 너무 거칠고 어려워져 있습니다. 고통받고 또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계십니다.
네.
최순실 사태는 도화선에 불과하죠. 에, 그래서 민심이 우리 기성 정치에 대한 그 강한 불신이 폭발했다고 생각하고요. 그 지금도 뭐 여전히 우리 국민들 마음은 너무 이 기성 정치에 대한 불신이 가득한 상황입니다. 예.
네. 문재인 전 대표하고 지금 민주당의 아, 입장, 최근의 행보, 뭐 발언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셨습니까?
예, 저는 우선 야당이 이번 탄핵 정국에서요, 의회주의와 법치주의의 그 궤를 많이 이탈했다고 생각합니다. 모든 정치적인 그 현안을 의회주의 안에서 이제 해결하려고 노력했어야 되는데 광장으로 튀어나갔고요.
네.
또 법치주의 틀 안에서 조심스럽게 문제를 풀어나갔어야 되는데 너무 우선 여론에 너무 집착하는 이런 태도를 보인 데 대해서 대단히 유감스럽게 생각하고요. 또 이제 뭐 자기들이 집권을 다 한 것처럼 생각하고 집권을 하면 어떻게 하겠다, 뭐 평양을 먼저 가겠다든지 또는 뭐 여러 가지 사드 뭐 백지화한다든지 이런 이야기를 앞질러서 했는데요.
예.
대단히 위험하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.
예. 자, 마지막으로 오늘 그 뉴스, 야당이 박근혜표 정책 중에 대표적인 것으로 지목했던 국정교과서가 일 년 연기되고 사실상 폐기 수순이라는 분석이 나오는데 어떻게 보셨습니까?
네. 그건 뭐 대단히 유감스럽습니다. 교육부가 어떤 판단을 하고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원래 원칙대로 어, 밀고 갔어야 되는데 어, 지금 뭐 중국 같은 데서는 어, 국가가 중심이 돼가지고 고대사를 전부 다 자기 역사로 편입시키는, 우리 고조선 뭐 고구려 발해 역사도 다 자기들 역사로 이렇게 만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?
네.
우리의 이 일그러진 현대사를 우리 대한민국 헌법의 가치, 헌법의 입장에서 바로 잡겠다고 시작한 일인데 그거를 슬그머니 약화시키는 것은 대단히 잘못된 결정이라고 생각하고요.
예.
바로 잡아야 할 것입니다. 예, 예.
알겠습니다. 아, 위기의 혼돈의 정국, 정계 지도자들 연쇄 인터뷰 뉴스인에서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이인제 전 새누리당 최고위원에게 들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예, 감사합니다.